받아라! 내 차례군.
지금이 기회다!
이제 끝이다.
두두팝토이.
어서 와.
태워줄게.
좋아.
좋아.
출발!
이런... 큰일 났어. 도와줘. 물론이야. 다. 정말 고마워.
이제 끝이다.
멈춰!
누구냐? 감히.
꼼짝 마! 공격해라!
알았어. 각오해라. 싱겁군.
이럴 수가. 두고 보자. 야호! 이겼다!
괜찮니?
물론이야.
선물이야.
어? 우와! 신난다! 좋았어. 한번 해볼까? Oh yeah! 나도 해보고 싶어.
나도 해보고 싶어. 마음에 들어.
훌륭해!
다행이야.
어? 마음에 안 들어. 공룡이 나타났다! 감히.
어림없다. 멋있다.
받아라!
이 정도쯤이야.
내 차례군.
지금이 기회다!
이런,
이제 끝이다! 안 돼! 맙소사!
봐주지 않겠어.
말도 안 돼! 한 번 더! 이럴 수가! 훌륭해. 한번 해볼까?
덤벼라. 누구냐?
혼내지 마!
이제부터 내가 해결하지.
말도 안 돼!
이봐!
맙소사!
짱이다!
야호! 이겼다!